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파이널컷에서 어, 영상에 노이즈를 줄여주는, 그래서 까끌까끌한 느낌, 그리고 음, 화질이 조금 좋지 않은 느낌을 주는 이 노이즈를 많이 줄여가지고 어, 영상을 굉장히 부드럽고 음, 조금 더 화질이 좋아 보이게 만드는 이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 이제 noise reduction 기능 같은 경우에는 어, 파이널컷 십 점 사 점 사 버전 이전에는 기본 기능이 아니었기 때문에 별도의 뭐 유료 플러그인이나 어떤 별도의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어, 넣었어야 됐는데요. 파이널컷 십 점 사 점 사 이후에는 어, 파이널컷 안에 기본 기능으로 이 noise reduction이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뭐 별도로 플러그인을 사가지고 돈을 지출해 가지고 하지 않고 그냥 파이널컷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noise reduction을 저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저희가 영상 촬영을 할 때 영상 원본에 노이즈가 들어가는 경우는 뭐 맑은 날 야외에서 이런 경우에는 빛이 많기 때문에 카메라로 들어오는 빛이 많아 가지고 아이에스오를 거의 최대한 낮추거든요. 그래서 백으로 잡고 촬영을 해도 영상이 밝게 나오기 때문에 노이즈가 생길 일이 거의 없는데, 어, 지금 샘플 영상처럼 야경 밖에서 야외에서 밤에 촬영을 했을 경우 어두운 환경이죠. 빛이 많이 없어서, 또는 어떤 실내에, 실내에서 별도의 조명이 없는 상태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 어, 저조도, 그러니까 카메라로 들어오는 빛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영상이 굉장히 어둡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어둡게 나오는 것을 영상을 촬영을 할 때 밝게 만들려면은 아이에스오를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셔터 스피드나 조리개 같은 경우에는 모션 블러라든지 아니면 심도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런 영향 없이 영상을 밝게 만드는 방법은 현실적으로는 아이에스오를 올리는 방법 외에는 별다른 선택지가 많지가 않은데, 만약에 아이에스오를 낮게 하는 상태에서 밤에 찍는데 노이즈를 안 넣고 싶다 이러면은 뭐 별도로 플래시를 사용한다든지 별도로 조명을 써야만 가능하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아이에스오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야 영상이 적정한 밝기로 나오게 됩니다. 야경 같은 경우에 밤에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데 빛이 많이 없으니까 어, 어쩔 수 없이 아이에스오를 올리게 되고, 아이에스오를 올리게 되면은 영상에 노이즈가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아이에스오를 올리거나 아니면은 음, 센서 크기가 큰 렌즈를 사용을 하면은 들어오는 빛을 그나마 조금 많이 유지를 할 수 있어 가지고 아이에스오 조절이 조금 쉬워질 수 있는데, 일반적인 저희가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뭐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 그리고 이제 뭐 번들 렌즈 이런 걸 사용하게 되면 센서 크기가 그렇게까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에스오를 뭐 오천, 만 아니면 만 오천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올려서 촬영을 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영상에 노이즈가 걸리게 돼요. 노이즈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노이즈가 짜글짜글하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확대를 해서 그렇고, 어, 실제로도 이렇게 보시면은 그나마 조금 봐줄만 하긴 한데, 이 상태에서도 아무래도 노이즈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런 쪽에 보시면요, 노이즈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 짜글짜글하게 들어가 가지고 뭐 확대를 한다든지 굳이 확대를 안 해도 전체 영상을 다 봤을 때에도 화질이 굉장히 안 좋아 보이고 영상이 굉장히 아마추어적인 이런 느낌이 납니다. 특히 야경 영상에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noise reduction이 이제 필요한 건데요. 파이널 컷에서는 noise reduction이 기본 기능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어, effects 카테고리에서 검색창에 어, 노이즈라고 검색을 하면은 여기에 있는 noise reduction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Effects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주면 inspector에 noise reduction effects가 생기죠. 그래서 요거를 활성화 해주면은 음, 요런 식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요게 근데 적용될 때까지 음, 영상 전체를 분석을 해가지고 noise reduction을 넣어야 되니까 렌더링이 조금 오래 걸리는 측면이 있습니다. Noise reduction을 넣기 전에는 이런 식으로 까끌까끌하게 이렇게 보이는데, noise reduction을 넣게 되면은 이렇게 조금 부드럽게 이렇게 보여주니까 요걸 이제 noise reduction을 적용을 하면은 그나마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그나마 노이즈가 많이 없는 이런 영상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항목이 값이 지금 두 개가 있는데 amount가 있고 sharpness가 있습니다. 이 amount는 어, noise reduction을 얼마나 강하게 줄 건지를 결정을 하기 때문에요. 보통은 여기 있는 maximum, 그러니까 최대치로 노이즈 제거를 강하게 줘라, 이렇게 적용을 하고, 여기는 sharpness는 이 선명도를 결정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선명도가 높으면은 이런 식으로 더 까끌까끌해지기 때문에 보통은 제일 낮은 단계 very low로 맞춰주면은 노이즈가 상당히 많이 제거된 듯한 요런 영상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noise reduction은 아무래도 어, 렌더링이 오래 걸리니까 적용해두고 렌더링을 걸어놓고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건 영상 클립이 어떤 것이고 어, 노이즈 분석이 얼마나 걸리고 또 길이가 얼마나 긴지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지는데, 아무튼 noise reduction을 이렇게 넣으면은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일 정확하거든요. 그래서 noise reduction을 끈 상태, 원본이죠. 요렇게 되는데 noise reduction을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상당히 부드럽게 보여줄 수가 있어 가지고, 특히 야경 영상, 밤에 야경을 많이 찍거나 아니면은 어, 저조도인 상황, 그래서 실내 빛이 많이 없는 이런 상태에서 촬영을 했을 때에는 여기 있는 noise reduction을 기본 기능이니까 간단하게 넣어 가지고 노이즈를 많이 줄여준 다음에 편집을 하시면은 프로처럼 보이고 예쁜 영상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